안녕하세요. 옆집 컴쌤 별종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엔 도형과 표를 제시된 대로 작성해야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4슬라이드가 선택됐나 확인하고 제목란에 제시된 대로 2. 레저산업분류를 입력합니다. 그 내용란에 보면은 표 그림도 보이고 차트 그림도 보이죠. 표를 클릭하세요. 그러면은 몇 줄에 몇 칸인지 입력하는 란이 나오죠. 그래서 열에 2열 행은 6이 되지요. 확인. 문제를 보면서 표 크기를 적당히 조절하여 위치를 이동해 줍니다. 표 크기 조절이 마음에 들으면 표 세로 경계선을 조절하여 내용 입력하기 좋도록 조절하여 줍니다. 표 위치도 아래쪽으로 약간 끌어내리겠습니다. 지금 표 안의 색깔이 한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로 보이지요? 요거를 한 가지로 바꿔주겠습니다. 메뉴줄 바로 아래 머리글 행과 줄무늬 행에 체크되어 있는 것을 해제시켜주면 됩니다. 내용을 입력할 때는 지시된 글꼴을부터 수정하고 입력해도 되고요. 입력 다 한 후에 전체 블록 잡아 수정해줘도 됩니다. 본인이 편한 대로 작업하세요. 저는 입력부터 하고 수정하겠습니다. 입력이 다 끝났으면 표 테두리를 선택하고 홈을 눌러주세요. 홈을 누르고 글꼴 지정되어 있는 대로 돋움의 크기는 18 되어 있네요. 가운데 정렬. 문제를 보면 세 번째 표 스타일은 테마 스타일 1 강조 6으로 선택하라고 했네요. 디자인이 선택됐나 확인하고 아래 보면은 표 스타일이 나왔지요. 표 스타일에서 역삼각형 클릭하여 테마 스타일 1 강조 6을 선택해 줍니다. 스타일까지 설정했는데 글씨가 셀 위쪽으로 입력이 됐네요. 한 가지를 안 해줬습니다. 홈 클릭, 텍스트 맞춤, 중간. 저처럼 실수로 빠뜨렸건 또는 본인은 한 것 같은데 나와 보니까 안 됐어요. 그러면 다시 설정해 줘야 됩니다. 표가 완성됐으면 표 윗부분에 도형을 삽입합니다.
메뉴줄에서 삽입, 도형, 제시된 도형 찾았으면 그려주고 색까지 바꿔줍니다. 앞으로 나온 도형 찾아서 그려주고 그렸으면 색도 바꿔주고요. 제시된 글도 입력합니다. 두 개의 도형 밖에서 크게 사각형을 그려주면 글씨까지 선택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글씨 제시된 대로 돋움과 18포인트로 바꿔줍니다. 색깔은 검정색으로 해주고 그 도형 중앙으로 글씨가 가도록 글씨 맞춤도 중간으로 해줍니다. 글씨색은 검정. 여기까지 하고 보니 도형에 테두리가 안 됐습니다. 테두리 굵기는 얼마로 지정되지는 않았는데 굵기는 윤곽선에서 두께 4분의 3 정도가 보기 좋습니다. 지금이 도형 두 개와 글씨까지 다 선택이 된 상태인데 만약에 선택이 안 됐다면 바깥에서 크게 사각형을 그려주면 선택이 됩니다. 지금 컨트롤과 쉬프트 두 개의 키를 누른 다음 옮겨주고 크기 조절하고 내용만 바꿔 입력하면 윗부분 도형은 다 됐습니다. 남아있는 왼쪽 도형 제시된 대로 수정해 줍니다. 수정이 끝났으면 글씨도 입력하고요. 상품 산업 입력 끝난 글씨는 제시된 대로 수정해주고 블럭 잡아서 또 글씨 가운데 맞춤까지 해주고 색깔도 검정색으로 바꿔줘야지요. 한 가지 남았나요? 그라데이션 효과 주라고 했네요. 그라데이션 효과는 채우기, 그라데이션, 마우스 움직여 보면은 선형 아래쪽이라고 보일 것입니다. 클릭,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끌어내리고 내용만 바꿔주면 되지요. 이번 표 슬라이드에서는 머리글 행과 줄무늬 행 체크박스에 체크되어 있는 거 해제만 해주면 별로 어렵지 않게 완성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